안녕, 솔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봄옷 패션하울을 가지고 왔는데요. 블라우스부터 원피스까지 예쁜 옷들이 너무너무 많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입니다. 제 키는 168에 몸무게는 61kg고요. 제가 입었을 때도 기장이 굉장히 긴 기장이고 요렇게 살이 비치죠? 시스루 타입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라서 안에 이너 슬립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너 슬립 원피스를 입고 그 다음에 요걸 입어주는 건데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레이스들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시스루로 되어 있고 이 퍼프처럼 되어 있는 요 소매 요 부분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쁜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허리 부분이 이 고무줄이 제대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지 못해서 뭔가 조금 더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 목에 레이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예쁘잖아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고무줄이 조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사소한 디테일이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그거를 감수하고 입을 정도로 너무너무 예쁘고 되게 유니크하고 레트로한 그런 느낌의 원피스라서 진짜 원피스 덕후, 저처럼 원피스 좋아하신다면 요거는 정말 꼭 소장을 하셔야 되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도 원피스인데요. 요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겟레디윗미에서 입었던 옷이죠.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구매한 구매처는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예쁜데 생각을 하다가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판매를 하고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심지어 200원 더 저렴해요. 요거는 가격이 4만 원도 안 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요런 목에 올라가 있는 레이스 부분이나 요런 소매에 이렇게 단추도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뭔가 뭐라 그러죠? 싸구려 그런 플라스틱 단추가 아니고 콩알 단추? 요런 단추로 되어 있는 이런 디테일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제 키에 입었을 때 또 엄청 롱한 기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 키에 이렇게 롱한 원피스는 찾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롱한 기장감도 너무너무 예뻤고요. 하지만 160 초반대 분들이 입으신다면은 기장 수선은 거의 필수로 하셔야 되는 아주 아주 롱한 기장입니다. 제가 입은 원피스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이 원피스도 그렇고 되게 예쁘고 유니크하고 어디에서 흔하게 보지 못한 그런 옷들이잖아요. 에이블리가 이제 마켓이 완전 모아져 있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스타일들의 옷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는데 예쁜 원피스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쇼핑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짜 요것도 이 원피스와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예쁘니까 꼭 구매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요것도 한 가지 아쉬운 게 또 있는데 이 원래 허리를 잡아줄 수 있는 벨트가 있어요. 근데 요 벨트가 이렇게 벨트를 고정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요거를 리본으로 묶으면 벨트가 완전 돌아다니고 막 위아래로 왔다 갔다 걸어가지고 벨트를 안 하는 게 더 예쁘고 벨트는 있으니만 못하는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벨트를 빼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여기 레이스가 있는데 요 레이스가 입으면 요렇게 자꾸 뒤집어지더라고요. 요 부분이 요렇게. 하지만 요것도 마찬가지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고 가격 대비 너무너무 훌륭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요 정도 약간의 부족한 점은 참고 아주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도 원피스입니다. 바로 요 제품인데요. <laughs> 여러분 이거는요, 제가 입어보고 진짜 완전 너무 예뻐서 반했던 제품인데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 원단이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이거 가격이 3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되게 독특하고 뭔가 가까이서 와도 싼 티가 하나도 안 나고 뭔가 막 브랜드 옷 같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소매에 퍼프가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허리 라인은 딱 이렇게 잡아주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입으면 엄청 날씬해 보이고 진짜 뭔가 연예인 같은 그런 막 파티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옷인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제 키에 기장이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서 맨다리로 입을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딱 제가 입어보니까 160 초반대에 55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이 입잖아요? 그러면 진짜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장이 <laughs> 너무 짧아서 맨다리로는 입지 못하지만 저 대신에 160 초반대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요거를 꼭 한번 입어주세요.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다음은 블라우스인데요. 요렇게 <laughs> 보면은 무슨 옷인지 모르겠죠. 제가 넷플릭스 추천 영상에서도 입었던 블라우스인데 요게 굉장히 옷이 독특하더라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긴 요런 게 있고 요거를 가슴 앞쪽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매듭을 지어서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입으면 진짜 세상 완전 날씬해 보이고 막 여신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옷이긴 한데 근데 요 어깨 라인 있죠? 요 부분이 굉장히 고정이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을 때 막 역동적인 동작을 하지 않으니까 계속 이 어깨 라인에 잘 걸쳐져 있는데 얘가 이제 활동을 하면은 이렇게 내려갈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내려가는데 이렇게 오프숄더로 예쁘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 겨드랑이 살이랑 막 브라 보일 정도로 요렇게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너무 예쁘긴 한데 자꾸 막 옷이 내려가서 밖에서 입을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깨 흘러내리는 부분이 너무 불편하긴 한데 입으면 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추천을 아주 강력하게 하지는 못하겠어요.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블라우스는 제가 가방 추천 영상에서 입었던 제품이죠. 요거는 이렇게 노카라 넥으로 나온 제품이고 어깨에 셔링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바로 소매가 커프스 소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이 소매 부분이 뭔가 너무 예쁘고 너무 약간 멋진데 굉장히 예쁘고 gorgeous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이렇게 광이 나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게 구겨진 게 아니라 원래 이런 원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딱 보면은 되게 비싸 보이고 좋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거 베이지 컬러다 보니까 어떤 옷에 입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봄 되면은 날씨가 더 풀리면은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캠퍼스 룩에도 괜찮을 것 같고 오피스 룩, 데이트 룩 어디에나 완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여기 화이트 컬러도 있는데 화이트 컬러도 구매할까 봐요. 너무 마음에 드는 옷이거든요. 그리고 다음 옷은 약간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 정말 듬뿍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인데 요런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보면은 그냥 퍼프가 적당한가 보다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입으면 진짜 어깨가 한 이만해지거든요. 근데 또 너무 그게 너무 간지나고 이렇게 복고 같은 그런 느낌이 나면서 이게 엄청 독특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소매 부분에 끈이 달려 있어가지고 요거를 더 쪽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꽉 쪽맬수록 더 퍼프가 이렇게 소매가 살아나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여기 가운데 부분에 있고 이렇게 소매 부분에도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리고 저는 면 셔츠를 살 때 되게 두꺼운 면 셔츠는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두꺼운 면 셔츠를 사면은 이렇게 옷을 딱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안 예쁘게 떨어지는데 요거는 적당히 얇고 까슬까슬거리지 않아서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쁘고 멋진 그런 핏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하긴 하지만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셔츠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레이스 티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최근에 구매한 원피스에다가 이런 목폴라 레이스 티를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에이블리는 한 개만 구매해도 다 무료 배송이고 다른 마켓에서 사도 다 무료 배송으로 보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료 배송이라는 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딱 제가 가져온 이 원피스를 입어봤는데 그 원피스가 그냥 입어도 예쁘긴 해요. 근데 요거에 그 레이스 포인트가 이렇게 짠 하고 올라오고 소매에 이 원피스 그 레이스가 딱 보이는 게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원피스, 뭐 똑같은 니트, 가디건 이런 거라 하더라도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를 뭘 해주느냐에 따라서 되게 코디가 더 달라 보이고 더 다양해 보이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이런 티 하나쯤 꼭 소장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유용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된 블라우스를 구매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소매가 두툼한 커프스 같은 느낌과 그리고 퍼프로 되어 있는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얘가 이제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쇄골이 딱 보이면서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기본적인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이런 소매 부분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이런 블라우스 하나쯤 있으면 어디에나 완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스커트를 구매했는데요. 바로 요 스커트를 구매했습니다. 아니 이게 광이 차르르 한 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너무 사랑스럽다 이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61kg잖아요. 한 요거 66 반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뱃살 부각이 많이 안 되는 그런 스커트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이미 나는 기본적인 스커트가 하나 있다, 약간 유니크한 게 필요하다 그런다면은 이제 요거를 구매하시는 걸 너무 추천드립니다. 요거 봄 되면은 진짜 너무 예쁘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밝은 팬츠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요 팬츠입니다. 약간 아이보리라긴 진하고 베이지라고 하긴 너무 밝은 그런 컬러인데 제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건 여기 핀턱이 있는데 이 핀턱 있는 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너무 일자 바지도 아니고 막 너무 막 이상한 통바지 그런 게 아니라 뭔가 통이 있는 것 같은데 일자 바지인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잘 떨어지는 그런 핏이어서 너무 예뻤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펴서 입는 것보다는 바지를 접어서 입는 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이렇게 밝은 팬츠 하나 있으면은 이제 코디할 때 조금 더 코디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다 보니까 밝은 팬츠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밝은 팬츠 하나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요. 제가 약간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구매를 했어요. 하나는 조거 팬츠, 하나는 요런 티인데 요거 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후줄근해 보이는 뭔가 되게 색이 바랜 것 같고 목이 늘어난 것 같은 그런 옷이지만 그게 진짜로 옷이 늘어나고 바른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컨셉으로 나온 옷이라는 거. 그래서 입어봤을 때 엄청 길어요. 허벅지까지 내려오는 그런 기장이고 소매도 엄청나게 길고, 근데 조금 많이 많이 커가지고 4455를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하지만 뭐 크게 입는 건 취향이니까. 그리고 요거에다가 이제 조거 팬츠, 조거 팬츠가 굉장히 저렴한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건 싫어하지만 요거는 밴딩인 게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막 바지를 배바지로 막 넣어서 입으려고 산 용도가 아니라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산 거였기 때문에 오히려 고무줄인 게 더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코튼 면으로 되어 있는 그런 원단인데 약간 얇은 편이에요. 디테일이나 이런 거 보면은 맨 아래 이렇게 스트링이 있고요. 옆에 주머니 이렇게 있고 이런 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딱 핏이 제가 생각했던 딱 그런 노멀한 조거 팬츠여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조거 팬츠를 한 번도 안 입어봤는데 입어보고 싶다 하신다면 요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잠옷을 구매했는데요. 요거는 구매한 지 좀 된 옷이에요. 근데 너무 잘 입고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요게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 그 저렴한 거에 비해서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까슬까슬하지도 않고 다 좋았거든요. 근데 입은 지 이제 한 달 정도 넘었어요. 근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보풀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 있고 그런 거? 그래서 보풀? 응, 올라와요. 근데 가격이 저렴하고 어차피 이런 잠옷들을 막 몇 년씩 입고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풀이 올라와도 굉장히 만족하고 너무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서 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건조기에 돌리지 마세요. <laughs> 소매가 좀 줄어들고 바지도 기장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건조기에는 돌리지 말고 그냥 세탁을 해서 입으시면은 잘 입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렇게 앵클 부츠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앵클 부츠가 소재별로 굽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도 이미 가지고 있는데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게 6cm거든요. 진짜 10분만 걸어도 발이 박살나는 느낌이 들어서 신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낮은 굽으로 또 구매를 했고 요거 둘 다 250인데 사이즈가 다르더라고요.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양말을 신고 신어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었으나 하지만 이 화이트는 250을 샀음에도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서 양말 신고는 절대 못 신고 그냥 일반 스타킹을 신고 요거를 신어야 되고 그리고 요 뒷부분 여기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신고 걸어다니는데 너무 발이 아픈 거예요. <laughs> 근데 후기를 보니까 다른 분들은 엄청 편안하고 너무 잘 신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디자인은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노멀한 앵클 부츠이고요. 딱 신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완전 밝은 화이트 컬러라서 포인트가 딱 되는 그런 신발입니다. 다음으로 또 부츠를 구매했는데요. 짠! 요런 웨스턴 부츠라고 부르죠. 요런 부츠입니다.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이게 이렇게 이런 거 뭐라 그러죠? 아무튼 요런 게 박혀져 있는데 요런 사소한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전체적으로 딱 가격값 제대로 하는 그런 부츠더라고요. 그래서 받아보고 너무 고급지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만족을 하는 제품인데 아직 한 번도 못 신고 나갔어요. 이거 밖에 신고 나갈 수가 없어. 집 밖을 못 나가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뭐랄까 좀 코디하기가 약간 어렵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약간 그렇잖아요. 데일리로 막 신을 수 있을 법 하기보다는 조금 꾸민 그런 느낌이 나는 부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블랙 계열로 코디를 해서 입어보니까 나쁘지 않은데 조금 더 다양하게 코디를 해서 더 많이 신을 그럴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귀여운 가방을 구매를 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방을 들고 나가는 게 굉장히 귀찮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립스틱, 쿠션, 뭐 지갑 요 정도는 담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아, 이런 가방을 쓰면 너무 좋겠다 했는데 딱 이렇게 작은 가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제 생각에 맞았어요. 딱 쿠션, 지갑, 뭐 핸드폰, 립스틱 요 정도가 딱 들어가는 정도의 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크게 수납이 있고, 그리고 요 바깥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옆에 지퍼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도 수납을 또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유용하게 사용을 했던 가방이고 저렴한 가격 대비 너무너무 잘 산 귀여운 가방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목걸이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에이블리에는 이런 액세서리 제작하는 마켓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카일룸이라는 곳에서 구매했는데 되게 처음 들어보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액세서리들이 예쁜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하지만 그중에서 이렇게 딱 두 가지만 골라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 하나 체인이 두 줄로 되어 있는 요 제품은 되게 짧은 체인 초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당장 할 건 아니지만 이제 조금 더 날이 풀리고 목이 완전히 드러내는 옷을 입을 때 요 초커를 딱 해주면은 되게 포인트가 되고 너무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제품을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얘는 이게 그냥 데일리로 어디에나 매도 예쁠 것 같은 목걸이라서 구매를 했는데 요게 진짜 특히 저는 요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엄청나게 화려한 포인트는 아닌데 딱 포인트가 조그만하게 돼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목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구매하고 나서 진짜 많이 착용하고 다녔어요. 요새는 밖에 나가지 못해서 못하고 있지만 밖에 다시 나갈 수 있는 때가 온다면 엄청나게 많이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구매한 것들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쇼핑한 거는 진짜 전부 다 완전 완전 성공이어가지고 너무 예쁜 옷들만 있어서 굉장히 뿌듯한 쇼핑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마스크 잘 끼시고 손도 잘 씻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 그럼 안녕!